오늘은 초인적인 인내심을 기르는 방법에 대해 논의해 보고자 합니다. 현대사회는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해 인내심이 희소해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인내심을 함양하면 정신건강, 인간관계, 장기 목표 달성률까지 향상될 수 있다고 합니다. 인내심의 본질은 무엇일까요? 단순한 기다림이 아닌 분노, 짜증 같은 부정적 감정에 대한 중독성을 인식하고 불편함에 대한 태도를 변화시키는 과정입니다. 화가 날 때 몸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불편함을 관찰하고 이를 익숙한 불편으로 재정의해 보세요. 우리 뇌는 생존을 위해 즉각적인 반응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작은 자극부터 꾸준히 연습하면 더 큰 도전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마음챙김 연습을 통해 인내심을 키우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매일 짧은 명상을 통해 현재 이 순간에 집중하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감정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. 하루 오 분 동안 깊이 숨을 들이마시며 지금 이 순간을 느껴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. 교통체증으로 짜증이 밀려올 때 호흡에 집중하며 이 불편함은 곧 지나갈 것이다 라고 되뇌어 보세요. 이러한 연습은 뇌의 전두엽 기능을 강화하여 자제력을 향상시키고 장기적으로 불안장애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스토아 철학 커뮤니티에서 추천하는 가이드 명상을 시작으로 명상 시간을 늘려나가면 인내심을 습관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자기 연민을 실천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. 스스로에게 실수를 저질렀을 때 친절하게 대하면 인내심은 자연스럽게 성장합니다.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을 때 나는 최선을 다했어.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어 라고 격려하는 겁니다. 자기 연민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춰 스트레스 반응을 완화시키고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. 이러한 접근 방식은 부모나 리더에게 유용하며 타인에게도 동일한 연민을 적용하면 인간관계가 더욱 굳건해질 수 있습니다. 기대치를 재설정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 또한 강력한 전략입니다. 장기적인 목표를 추구할 때 기대 수준을 낮추고 작은 성취에 대해 스스로에게 보상을 해주면 인내심이 강화됩니다. 큰 프로젝트를 작은 단계로 나누어 매주 하나씩 달성하고 스스로에게 작은 선물을 주는 겁니다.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 주말에 좋아하는 간식을 허용하면 포기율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변화에 나선 모델을 이해하면 진전이 느껴지지 않을 때에도 인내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일상생활에서 작은 기회를 활용하여 인내심을 연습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. 커피숍에서 줄을 서서 기다릴 때 주변 사람들을 관찰하며 긍정적인 점을 찾아보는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작은 연습들이 누적되어 큰 인내심으로 이어집니다. 저널링과 독서를 통해 인내심을 강화하는 방법도 추천해드립니다. 매일 일기를 쓰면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분석하면 관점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또한 스토아 철학 서적을 읽으며 왜 대신 어떻게라는 질문을 던지면 인내심이 증가합니다. 마지막으로 신체적 영적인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운동은 인내심의 기반이 됩니다. 피곤할 때는 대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. 또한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더 높은 힘 higher power를 믿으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.